자, 칠십팔 페이지 사십오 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라고? 소단원명까지 알아줬으면 좋겠어. 단원명이 곱셈 공식의 변형이야, 변형. 그 변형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x 플러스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되겠어? 곱셈 공식의 변형이 뭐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로 다 적을 수 있게 외워줘야 돼. 근데 봐, 생긴 거 봐봐. 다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음, 음,
맞잖아. 지금 다해보다 더 한 두 배로 뒤에 가서 이거 봐봐. 다 똑같이 생겼을걸? 다 똑같은 걸 네 번 적은 것처럼 생겼잖아.
네.
무슨 말이야? 헷갈린다는 얘기야, 당연히. 다 비슷하게 생겨서. 의미를 파악하지 않고 그냥 풀면 안 된다는 겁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만 구하고 싶어. x 플러스 y의 제곱을 머리에서 떠올려봐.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그러면 요걸 빼야 같아질 거 아니야. x제곱 플러스 y제곱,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이엑스와이를 더해야 같아지는 겁니다. x 플러스 y의 제곱은 조금 전에 했지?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그래서 사엑스와이만큼 차이 난다. 근데 왼쪽이 더 크다. 오른쪽이 더 작다. 작은 쪽에 보태줘야지. 도와줘야 같아지지. 됩니까? 이거를 알고 나서 이 문제를 다시 봐봐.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원하지? 그러면 생각나는 거 몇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두 가지가 생각나야 되는 거야, 머릿속에서. 안 적어도 돼. 머릿속에서 생각나야 돼. 그러고 나서 문제를 봤더니 x 마이너스 y 버전이네, 이거. 그럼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다가 뭐 하면 됩니까? 이제 봐봐. 천천히 봐봐. 오른쪽 거 이거 보지 말고 머릿속에서 찾아야 돼, 머릿속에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그런데 왼쪽에는 이엑스와이가 없잖아. 맞지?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사라져야 된다는 얘기잖아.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사라져야 되는 거라고. 더해줘가지고 없애버려야 되는 거야. 됩니까? 근데 얘가 지금 x 마이너스 y 나와 있으니까 사죠. 이엑스와이가 삼이니까 플러스 하면 육이죠? 그래서 답이 십이 되는 겁니다.
음.